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블루베리 스무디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어린이날 선물 기념으로 샀거든요. 그래서 일단 포장지부터 뜯어볼게요. 여기에 클레이가 있습니다. 투명 슬라임, 블루베리 파츠가 있고요. 이렇게 생모래도 있고요. 투명한 구슬이 4개가 있어요. 보라색 슬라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슬라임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설명서가 없네요. 일단은 이 인어가루가 들어간 슬라임 먼저 열어줄게요. 근데 좀 끈적거리네요. 엄청 영롱하면서도 예쁩니다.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투명 슬라임 열어줍니다. 근데 제가 이걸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여기다 뿌리는 게 아닌 것 같아. 코코기도 몇 번 해주고. 다음에 뭐야? 점토를 여기다 넣는 게 아닌가? 이거 보고 하고 있는데 뭔가 조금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놓아줄게요. 그 다음에 생모래를 뿌려줍니다. 이 블루베리 파츠를 가운데다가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진주 올려줄게요. 아닌가? 이걸 <laughs> 안 넣었거든요. 이거를 소스로 뿌리는 건 줄 알았는데 소스가 두 개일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생모래를 섞어가지고 올리면 되겠다. 자, 여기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펴준 다음에 괜찮아요. 그 다음에 생모래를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넣어줬어요. 약간 보라빛깔이에요. 여기다가 약간 그럴싸하게 올려줍니다. 아닌 것 같지만요. 자, 그 다음에 이 진주를 꽂아줍니다. 아니다. 이거 블루베리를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진다! 이렇게 이거를 마지막에 할 거예요. 다음에 플레이콘을 지금 찐보라색과 흰색이 있어요. 5알씩. 플레이콘을 하나씩 꽂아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꽂아줬고요. 그 다음에 블루베리 파츠를 착 얹어주면 짜잔! 완성입니다. 멋있겠죠? 여기 먹지 말라고 써여있어요. 자, 일단은 만져봐야겠죠? 만져봐야 그게 슬라임 영상이 맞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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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뭔가 엄청 확대해야겠는데? 확대, 확대 마술! 슬라임이 플레이콘에 많이 묻으니까 자, 이렇게 플레이콘에 다 빼고요. 인어가루 섞은 그 슬라임이 댕댕함을 우리한테 많이 줬네요. 너무 안 섞이는데. 아, 진주가 자꾸 빠져요.
근데 다 섞었거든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물을 넣어줄게요. 여러분, 이제 물을 갖고 왔는데요. 아니, 이게 너무 너무 댕댕해가지고 넣는 겁니다. 이렇게 물에다가 적셔주고 끈적이면서 댕댕한 더 느낌이 안 좋아졌는 <laughs> 그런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와, 이게 뭐냐. 근데 뭔가 아쉬워요. 물에다가 생모래를 넣어가지고 이거를 저어가지고, 그 다음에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아, 책상 난장판 됐어. 자, 여기다가 부어주고요. 생모래 물을 이렇게 넣었는데 그 끈적임이 있는 슬라임입니다. 일단은 끈적임은 오래 만들다 보니까 잘 없어졌고 느낌이 아주 폭신폭신하고 좋습니다. 물만 살짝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생모래도 같이 넣어주면. 방구 소리 ASMR이었습니다. 근데요, 맨디랑 찍은 영상이 떡상했더라고요. 친구랑 찍으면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우, 슬라임 다시 끈적해졌어. 잠깐만. 이렇게 한 다음에 손맛 블루베리 스무디 나왔습니다. 반죽 다 하고 만납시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블루베리 스무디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그리고 반죽도 다 했습니다. 반죽도 완성하고 정리도 다 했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이엽, 이엽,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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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오늘 살 빠질 수도 있겠는데 힘들어. 아, 이거 진짜 힘드네. 아, 힘들어. <laughs> 이거 언제 다 치워. 이걸 뚜껑 다 잡고, 자, 뚜껑 닫았고, 그리고 이걸 여기다 두고 통이 엄청 많다. 아, 근데 느낌은 좋네. 아, 힘들어.